자, 정역학 뿐만 아니라 뭐 재료역학에도 마찬가지겠지만 정역학은 힘과 응력을 주로 다루는 학문입니다. 근데 여기서 힘과 응력은 크기와 방향 모두를 성분으로 가지는 물리량이거든요. 그 수학에서 이렇게 크기와 방향 모두를 성분으로 가지는 물리량을 계산이나 고려할 때 사용되는 도구가 있는데 그게 바로 벡터죠. 벡터. 어, 뭐 대부분 학생들이 정역학 또는 재료역학 또는 그 두 개 모두를 수강을 했을 것 같고, 그리고 그러한 과목을 수강할 때 힘과 응력을 벡터를 이용해서 표현하고 계산하는 방법을 익히 배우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벡터를 복습하기에 앞서서 제가 하나 언급하고 넘어가고 싶은 게 바로 기저입니다. 기저. 자, 기저는 기저 벡터라고도 불리는데요. 이 기저는 무슨 의미를 가지냐 하면 자신 이외에 자신 이외에 다른 두 가지 벡터의 선형조합으로 만들어질 수 없는 벡터를 바로 기저 벡터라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벡터는 두 개 이상의 벡터, 각각이 다른 방향 성분을 가진 두 개 이상의 벡터로 만들어지거든요. 벡터가. 벡터 자신도 다른 벡터로 만들어진다는 거죠. 뭐 이거는 거꾸로 표현하면 한 벡터는 다른 두 개의 벡터로 분해될 수 있다고도 설명을 할 수 있는데, 뭐 어찌되었건 벡터는 그런 성질을 가지는데 어떠한 벡터가 있어서 이 벡터는 자기 자신의 방향 성분을 가진 벡터를 제외한 나머지 벡터로는 아무리 많이 조합해도 만들어낼 수 없는 그러한 성질을 가진 벡터가 있습니다. 그러한 벡터를 바로 기저 벡터라 한다는 것이죠. 뭐 색으로 따지면 색은 색의 3원소가 있죠. 빨강, 파랑, 노랑. 그래서 뭐 이 세 가지만 섞으면 모든 종류의 색깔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빨간색 물감이 없다고 가정합시다. 그럼 파란색과 노란색 물감만으로도 상당히 많은 종류의 색깔을 만들어낼 수 있겠지만 빨간색이 조금이라도 들어가야 만들어낼 수 있는 색깔은 절대 만들어낼 수 없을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빨강과 파랑을 섞으면 보라색이 되죠. 보라. 보라색이 되는데 이 보라색은 내가 보라색 물감이 예를 들어서 필요하다고 합시다. 보라색은 보라색이 없어도 빨간색과 파랑색만 있으면 이 보라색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괜찮은데 예를 들어서 빨간색 물감이 없다. 그래서 빨간색 물감을 우리 만들어서 쓰자라고 할 때는 절대로 빨간색 색깔은 만들어낼 수 없죠. 그 이유가 바로 이 빨간색이라는 색 자체는 원색이기 때문에 다른 색깔로는 만들어낼 수 없는 그러한 기본적인 색깔이다. 자, 이러한 색깔에서 이 삼원색은 벡터에서는 기저 벡터와 이렇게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색에서는 수많은 색깔 중에서 원색이 세 가지 딱 정해져 있어요. 빨강과 파랑, 노랑이라는 원색이 이미 정해져 있는데 기저는 내가 마음대로 세 개를 뭐 세 개든 두 개든 필요한 만큼 아무거나 정하기 나름이에요. 그 다양한 조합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한 차이점을 제외하고는 색의 3요소는 벡터로 따지면 기저 벡터다라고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자면 제가 예를 들어서 C 벡터라는 벡터를 만들고 싶어요. 뭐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평행사변을 딱 그려가지고 그려서 검은색. 자, 이 벡터 그리고 이 벡터 1, 자, 파란색이 원래 A였는데, 그러니까 이 평면은 제가 기저 벡터 두 개를 정해놨어요. A와 B라는 기저 벡터를 정해놨는데 이 C 벡터를 만들기 위해서 요 벡터가 필요한데 A보다 조금 기니까 1.1A라고 합시다. 자, B도 B보다 조금 기니까 1.1B라고 합시다. 자, 이 C라는 벡터는 자기만의 고유한 어떤 방향 성분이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A와 B라는 벡터 두 개의 조합으로 만들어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는 기저 벡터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기저 벡터의 원리상 이것은 기저 벡터가 될 수 없다. 반면에 내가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이러한 D 벡터를 만들어내고 싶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얘는 얘를 만들 때 일단은 이 벡터를 쓸 수 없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기저벡터의 정의가 자기 자신의 방향 성분을 가지는 벡터를 사용할 수 없다 그랬죠. 자, 이 D라는 벡터는 이러한 방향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 공교롭게도 A라는 기저 벡터가 이 방향 성분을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A를 쓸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남은 기저 벡터는 B밖에 안 남았죠. 근데 D는 B를 아무리 많이 많이 조합을 해도 D는 만들어낼 수 없어요. 그죠? 그래서 D도 기저 벡터라는 이야기입니다. 기저 벡터. 자, A와 B 둘 다 기저 벡터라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러한 E라는 벡터가 있더라도, 이렇게 생긴 E라는 벡터가 있더라도 얘도 기저 벡터겠죠. 왜냐하면 얘도 얘하고 얘하고 같은 방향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로만 만들어내야 되는데 얘로는 얘를 절대 만들어낼 수 없잖아요. 얘는 절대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얘도 기저 벡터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평면에서는 기저 벡터가 두 가지밖에 없죠. 그래서 이 예에서만 기저 벡터가 두 가지밖에 없다라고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기저 벡터가 두 가지밖에 없으면 이것은 평면입니다. 왜냐하면 평면이 2차원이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2차원 평면은 기저 벡터를 두 개 가진다. 자, 그럼 3차원이면 3개고 n차원이면 n개겠죠. 그래서 기저 벡터의 수는 뭐 정하기 나름이지만, 아니, 기저 벡터가 어떤 벡터가 되어야 되는지는 정하기 나름이지만 기저 벡터의 숫자는 딱 한정되어 있습니다. 차원에 따라서 그 차원만큼 딱 정해져 있습니다. 자, 우리는 기하학적으로는 3차원 세계에 살고 있죠. 3차원. 그래서 우리가 이 3차원 세계에서 힘과 응력은 3차원적으로 작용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힘과 응력을 기저 세계로 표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이 예에서는 기저 벡터를 이렇게 두 개 정해서 지금 약간 삐딱한 상태죠. 뭐 각도를 가지고 삐딱한데 한 40도쯤 되려나요? 근데 여러분들 삼각함수, 사인이나 코사인 같은 삼각함수를 계산할 때 90이나 180도 같은 게 들어오면 계산이 되게 쉽죠. 근데 뭐 30도, 40도 이런 거 들어오면 좀 불편하잖아요. 뭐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좀 불편하죠. 그래서 이왕이면 기저 벡터라는 게 얼마나 많이 사용되겠어요, 그죠? 그래서 이왕이면 90도를 가지도록 기저 벡터 두 개를 정하면 상당히 편합니다. 깔끔하죠, 계산도. 뭐 예를 들어 3차원이면 A와 B가 직각인 것처럼 A와 C도 직각이고 C도 B와 직각인 이러한 각도를 가지도록 기저 벡터를 정하는 게 편리한데, 이러한 성질을 가진 기저 벡터의 조합을 직교 기저라 합니다. 각 기저가 서로 직교인 기저 집합이다. 자, 근데 이 그림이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이죠. 우리가 보통 뭐 정역학, 재료역학뿐만 아니라 유체역학, 열역학 뭐 이러한 것들을 다룰 때 다 이러한 공간 좌표를 사용했죠. 물론 이름은 조금 다르죠. 이름은 이거 A고 이거 C, 이거 B 대신 보통 요걸 X, 요거를 Z, 요거를 Y 이런 식으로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이런 공간 좌표를 많이 사용한, 관습처럼 사용한 이유가 그 밑바닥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기저에 대해서 설명했던 그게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직각인 이유도 직교 기저를 가져가면 여러 가지 편리성 때문에 이렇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기저는 3차원이면 3개 결정해야 되는 것 빼고는 완전 자유로워요. 어떠한 방향이든 뭐 삐딱하게 만들 수도 있고 뭐 뾰족하게 만들 수도, 뭐 두 개, 아니, 세 개 벡터를 아무 방향이나 만들기 나름인데 서로 다르기만 하고 세 개기만 하면 아무거나 괜찮다는 거죠. 아무 조합이나. 근데 굳이 이렇게 직각으로 만든 이유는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직교 기저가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정했고, 그리고 이름을 뭐 A, B, C 또는 가나다 벡터로 하는 것보다는 X, Y, Z라는 이름을 가지는 기저 벡터로 결정한 이유는 그냥 관습처럼 굳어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공간좌표를 사용하는 이유는 다 이 기저 벡터의 원리에서 유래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를 들어서 이러한 F라는 힘 벡터가 이렇게 주어졌다. 그럴 때 우리는 보통 F는 뭐 예를 들어서 3x, 4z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하죠. 이럴 때 학생들이 어떤 오해를 하느냐 하면, 아, 힘 F라는 것은 사실은 X로 3만큼 힘이 작용하고 Z로 4만큼 힘이 작용하는 힘이구나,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X로 저렇게 힘이 작용하고 Z로 저렇게 힘이 작용하면 저런 형태의 힘이 발생하는 게 틀린 이야기는 아니에요. 근데 사실은 그냥 힘은 그냥 이 방향으로 그냥 주어진 거예요.
뭐 조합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주어졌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는 뭐 분해한다고 하기도 하죠. 힘을 분해한다. 실제적으로 분해하고 이렇다기보다는 그냥 기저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 F를 벡터 표현을 하는 거죠. 벡터로 표현하는 방법은 다양할 수 있지만 우리가 기저를 이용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을 뿐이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벡터 하나를 A라고 벡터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F는 예를 들어서 F는 한 뭐 2A 이런 식으로 이 F를 표현할 수 없는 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이게 이거보다 훨씬 간편하죠. 좀 짧고 심플하죠, 그죠? 근데 왜 이렇게 안 쓰고 이렇게 쓰냐? 그 이유는 만약 이렇게 쓰고자 한다면 이 A라는 벡터를 다시 정의를 해야 됩니다. 뭐 A를 A 하나 뭐 정의할 수 있다고 가정합시다. 근데 힘이 한 개 더 있으면 어떡하나? F2가 있고 이 벡터를 B 벡터로 또 정의하나? 그리고 힘이 세 번째 힘이 있어서 또 C 벡터를 정의하고 이럴 순 없죠. 힘이 생길 때마다, 힘이 다른 방향으로 작용할 때마다 벡터를 다시 정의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왕지사 이러한 식으로 공간좌표 세 개의 기저를 정의해 놨으면 이 세 개의 기저 벡터를 이용하면 어떠한 종류의 힘의 성분, 힘의 벡터를 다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러한 식으로 쓰면 모든 힘 벡터를 다 표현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쓰는데 실제로 뭐 힘이 이거 두 개 조합으로 이러한 벡터가 만들어질 수도 있지만 그렇다기보다는 힘은 그냥 힘인데 자기 고유한 어떤 벡터가 있는데 그냥 기저 벡터로 표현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힘 문제. 뭐 힘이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힘에 대해서 조금 더 언급하고 넘어가고 싶은데, 자, 보통 뭐 문제를 분석하거나 아니면 주어진 문제를 해결할 때 응력이 작용된다라고 주어질 수도 있지만 힘이 작용된다라고 주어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물체가 있을 때 뭐 이렇게 100N 작용한다. 이런 문제 같은 걸 정역학이나 재료역학에서 많이 봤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사실은 아무리 날카로운 물체로 누르더라도 이 물체는 현미경으로 보면 되게 뭉툭하거든요. 되게 뭉툭하다기보다는 그래서 점으로 어떤 면적을 가지고 접촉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무리 면적이 작아도 힘을 나누게 되면 응력이잖아요. 응력으로 계산되잖아요. 그래서 힘보다는 넓이가 있으면 응력이 되는데, 뭐 힘과 응력이 다른 성질은 아니지만 전혀 다른 건 아니지만 그래도 면적이 있으면 좀 달라지는데, 해석 방법이. 근데 이러한 경우에 예를 들어서 힘이 화살표처럼 이러한 식의 그림으로 표현된다면 이걸 집중된 힘이라 그러고, 이 집중된 힘은 면적이 전혀 없는 점에 작용되는 힘이라고 보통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론상이지만 크기가 없는 점, 점은 넓이가 없잖아요. 넓이가 없는 점에 작용한다. 그리고 화살표 방향으로 작용하지, 화살표로 들어왔는데 그 밑으로 내려가면서 커브 튼다든가 아니면 자기 마음대로 랜덤으로 작용한다든가 이런 게 아니고 직선으로 작용한다. 자, 크기가 없는 점에 작용하는 것은 가정이고 직선 방향으로 작용하는 것은 그냥 작용하는 거죠. 그렇게. 그래서 집중된 힘은 그렇게 응력으로 계산될 수 없는 그러한 집중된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근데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떠한 물체도 면적이 없는 점으로 힘을 작용시킬 수 없어요. 접촉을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응력으로 작용한다. 뭐 압력이 틀린 이야기는 아닌데 응력으로 작용된다. 뭐 응력과 힘이 다른 이야기 아니죠. 같은 건데 넓이가 있으면 응력이 계산이 되니까 응력으로 작용된다라고 제가 표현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분석을 위해 기저요소로 힘을 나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아까 전에 저 위에서 우리가 F는 뭐 3x 플러스 4z 이런 식으로 썼잖아요. 그리고 이게 F라는 힘 벡터를 기저 벡터를 이용해서 표현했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표현한다. 왜 그렇게 하냐? 그렇게 하는 이유는 힘의 연산에서 힘의 각 기저 요소별로 계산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왜 이렇게 해야 되냐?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검토를 좀 알아보자면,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힘이 두 개가 있다고 칩시다. F1과 F2. 근데 우리가 F1 더하기 F2 이 두 개가 동시에 작용되는 물체에 어떠한 결과 힘이 어떻게 벡터로 표현되는지 알아보고 싶다면, 뭐 알다시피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평행사변형을 그려가지고 이렇게 표현하면 요놈이 F1 더하기 F2죠. 자, 이거는 기하학적으로 벡터를 두 개의 벡터를 연산한 거죠, 그죠? 연산한 건데 다른 방법은 F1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3x 플러스 4z. 자, F2가 예를 들어서 4x 플러스 3z로 표현할 수 있다면 이거 두 개를 더해. 그냥 벡터 연산으로. 그러면 같은 기저들끼리 더하고 요 기저도 더하면 7z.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거든요. 벡터의 합입니다. 벡터 연산. 그러면 벡터를 연산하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얘는 기하학적으로 지금 벡터 합을 구했고 얘는 수학적으로 구했죠. 다시 말해서 이놈을 기저로 표현하면, 벡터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고, 또는 이놈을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같은 결과인데 다른 방법으로 연산을 했죠. 근데 누가 봐도 기하학적으로 계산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계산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그죠? 그러한 이유로 이러한 계산 방법을 주로 사용하고, 이러한 계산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 벡터 값을 기저 요소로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